옷 매번 빨고 계신가요? 사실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첫 번째, 청바지. 4에서 6번 입고 세탁해도 충분해요. 덜 빨수록 색상도 오래 갑니다. 두 번째, 스웨터와 가디건. 피부와 직접 닿지 않으니 5에서 7번 입고 세탁해도 오케이. 세 번째, 재킷 블레이저. 5에서 10번 입고 스팀 관리만 해도 충분합니다. 네 번째, 정장 바지 슬랙스. 라인이 중요한 만큼 세탁은 한 시즌 2번이면 충분해요. 다섯 번째, 파자마. 샤워 후 입는 경우가 많으니 2번 정도 더 입고 세탁해도 돼요. 마지막, 브래지어. 늘어짐 방지를 위해 3번 입은 후 세탁하세요. 꼭 세탁망 필수. 옷감 수명도 지키고 환경도 지키는 똑똑한 습관. 여러분도 과세탁 줄여보실래요? 냉이맘 채널입니다.